안녕하세요. 빌드인하우스의 박실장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소개해드린 효성동 현장의 이 호 라인을 다시 안내해드리고자 왔고요. 이 현장은 주변에 e-편한세상이 입주 중이며 풍경채 대단지 확정으로 인프라가 상승 중에 있는 입지 조건이 있고요. 한 개동에 오 층까지 있으며 십일 세대가 있습니다. 주차는 백 퍼센트가 나오고요. 들어가서 안내 도와드릴 건데요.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현관의 모습입니다. 바닥은 포세린 타일이 시공되어 있고요. 왼쪽에는 일괄 소등 스위치가 있으며 오른쪽에는 신발장이 두 칸으로 되어 있는데요. 밑에 띄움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데일리 슈즈를 놓고 사용하시면 될 듯 하네요. 매립형 선반에는 예쁜 소품들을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드 주문으로 불투명으로 되어 있습니다. 들어가서 실내 안내 도와드릴게요. 자, 현관으로 들어오시면 오른쪽에 베란다가 붙어있는 작은 방이 있고요. 어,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 방의 크기는 다른 집의 안방 정도의 크기가 나오는 것 같아요. 침대랑 다른 가구들이 들어와도 넉넉할 사이즈로 보이네요. 베란다입니다. 바닥은 벽돌 무늬의 포세린 타일로 시공되어 있고요. 보일러는 일 등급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고요. 이쪽에 수전이 있기 때문에 세탁기를 놓고 사용하시면 될 듯 합니다. 자, 나오시면 현관 앞에 있는 작은 방이고요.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으며 이 방의 크기는 침대, 책상 이렇게 들어올 사이즈로 보이네요. 자, 방을 나가시면 주방과 거실의 모습입니다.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으며 등은 엘이디 등이랑 매립등으로 이렇게 시공이 되었네요. 소파홀 공간은 지금 현재 사 인용 소파가 들어와 있습니다. 아트홀 공간은 모던한 스타일로 시공을 했고요. 소파홀과 아트홀 간의 거리도 넉넉합니다. 주방의 모습이고요. 맨 왼쪽에 냉장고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 주방은 기역자로 싱크대가 되어 있고요. 자, 삼 구짜리 하이라이트가 들어와 있고요. 후드 시스템. 싱크볼은 굉장히 큰 싱크볼이 들어와 있습니다. 주방 바로 옆에 보시면 메인 욕실이고요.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 시공되어 있고 벽 타일은 비앙코 무늬의 타일이 시공되어 있고요. 거울을 겸할 수 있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으며 해바라기 샤워기가 있고요. 한 단짜리 코너장이 설치되어 있네요. 자, 옆에 보시면 안방이고요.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천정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요. 안방의 크기는 침대, 붙박이장, 화장대가 들어와도 넉넉한 사이즈로 보입니다. 안방 화장실의 모습이고요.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벽 타일은 비앙코 무늬의 타일로 시공되어 있고요. 거울을 겸할 수 있는 붙박이장, 샤워기 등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오늘 영상 마감할 거고요. 언제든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연락 주시면 상세히 상담 도와드릴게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도 내 집을 찾는 마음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